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티비입니다. 오늘은 시계 알람에서 알람음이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나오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에, 특히 기상 알람일 경우에 에, 기계음보다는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아주 기분 좋게 잠을 깰 수가 있습니다. 에, 이 방법을 알아두시면은 아주 생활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오늘 삼성 시계 앱을 이용하겠습니다. 예, 시계 앱은 삼성 갤럭시 폰에 포함된 앱입니다. 예, 혹시 이 앱이 안 보이시면은 Apps 화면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예, Apps 화면에 가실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빠르게 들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이렇게 하면은 위에 검색창이 있습니다. 예, 검색창을 터치하셨어요. 예, 시계라고 입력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면은 여기 시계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길게 눌러 보십시오. 예, 길게 누르면은 예, 앱 위치 찾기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요, 예, 앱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앱 현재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깜빡깜빡거리죠. 이 상태에서요, 다시 길게 눌러서요, 위로 끌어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예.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은 시계 앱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저는 한 개는 삭제하겠습니다. 예, 앱을 삭제하실 경우에도 길게 누르십시오. 예, 이렇게 눌러서 삭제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삭제하셔도요, 홈 화면에서만 삭제되지 Apps 화면은 그대로 있습니다. 예, 삭제하겠습니다. 예, 삭제되었습니다. 예, 만약에 이렇게 하셔도 예, 시계 앱이 없을 경우에는 예, 삼성 갤럭시 스토어라고 있습니다. 예, 이 시계 앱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시계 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시계 앱을 실행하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예, 현재 시계 앱 첫 화면이 나왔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알람을 설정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위에 플러스를 터치하십시오.
예, 터치하시면 이렇게 시간이 나옵니다. <laughs> 예, 저는 예, 아침에 예, 일어나는 시간 기상 알람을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저는요, 앞에요, 이렇게 하면 오전, 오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오후, 오전, 오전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시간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하 이렇게 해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오전 다섯 시를 할까요? 다섯 시 삼십 분을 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 분입니다. 분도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예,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으로 시간을 맞췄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아래 보시면은 여기서 내일 하루만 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을요, 일주일 동안 계속 이렇게 정기적으로 할 경우에는 아래 보시면 여기 요일이 있습니다. 설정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여기서요, 예, 월요일을 하고요, 화, 수, 목, 금 이렇게 오 일만 기상 알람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요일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하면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월요일 되죠. 선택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화요일도 마찬가지로요. 화요일 날 수, 해, 목, 금 이렇게 되시면은 예, 동그라미 이렇게 요일은 다 이렇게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월, 화, 수, 목, 금요일 날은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기상을 하도록 이렇게 맞추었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아래에 보시면 예, 공휴일에는 알람 끄기가 나옵니다. 예, 이것을 켜시면요, 이렇게 되면은 현재요, 예, 설정한 월화수목 금요일 날 중에도요, 예, 공휴일에는 알람을 끄라 이 말입니다. 그 기능입니다. 예, 그리고 아래 보시면 알람 이름이 있습니다. 예, 알람 이름은 예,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예, 쓰실 경우에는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하셨어요. 예, 저는 여기서 기상 알람이라고 했습니다. 저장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다 마쳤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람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여기서 알람을 추가할 경우에는 예, 플러스 터치하시면은 알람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요, 오늘 저녁 예, 열 시에 예, 중요한 전화할 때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알람을 해놓으면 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플러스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다시 알람 설정을 하라고 나옵니다. 여기에서요, 열 시니까요. 예, 위로 하셔가지고요, 예, 오후, 예, 다시 열 시니까요. 위로 하셔가지고요, 열 시로 하면 되겠죠. 열 시. 예, 이렇게 했습니다. 예, 열 시에 알람을 하도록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아래 보시면 저장이 있습니다. 저장을 터치하면은, 예, 완료됩니다. 터치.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새벽에요. 예, 이 설정한 요일 새벽 다섯 시 반에도 지금 알람이 울고요. 당장, 예, 오늘 밤 열 시에 알람을 울도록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알람을 추가하실 경우에는, 예, 플러스를 터치하셔서 알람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알람을 쉽게, 예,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예, 이번에는 알람음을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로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알람 시간을, 예, 터치하십시오. 예, 터치했습니다. 위로 올라보시면요, 알람음이 있습니다. 예, 알람음을 현재 저는, 예, 기본으로 제공하는 음악을, 예, 선택했습니다. 아, 알람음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래 보시면 벨 소리가 있습니다. 예, 벨 소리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삼성 갤럭시 폰에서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음악 소리가 많이 있습니다. 현재 저는 여기서요, 예, 홈커밍이라는 음악을 선택해 놨네요. 터치해 보겠습니다. 예, 이런 소리입니다. 예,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예, 이 음악 소리 크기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요, 올리면은, 예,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됩니다. 예, 알람 소리 크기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요, 예, 이 부분을 켜시면은 알람 시간과 또 알람 이름도 읽어줍니다. 예, 지금까지는, 예, 이 스마트폰 자체에서 제공하는 음악 소리를, 예, 설정해 보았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나오게 하는 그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럴 경우에는 위에 보시면 플러스가 있습니다. 예, 이 플러스를 터치하시면은 자신의 스마트폰에 저장된 예, 자신의 좋아하는 음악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자신의 음악을 예, 넣으려고 그러면은 미리 이 스마트폰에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예, 설치해 두셔야겠죠. 예, 그렇게 해야 여기 스마트폰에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플러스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현재 자신이 스마트폰에요 저장된 음악이 쫙 나옵니다. 여기서 선택하면 됩니다. 예, 예, 저는 여기서 예, 이 음악을 선택해 볼까요? 예, 이 음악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이 음악을 예, 알람음으로 예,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다 하셨으면은 위에 보시면은 완료가 있습니다. 완료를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시면은 현재 설정된 벨 소리가요, 자신의 이 음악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하셔서 뒤로 가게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요, 현재 알람음을 사용 중입니다. 아래 보시면 벨 소리 있죠. 이 벨 소리가 자신의 음악 소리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 됐습니다. 다시 뒤로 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셔서요, 예, 저는 예, 알람 제목을 기상 알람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알람음은 자신의 스마트폰에 있는 예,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설정했습니다. 예, 그리고 진동은 예, 안함으로 했습니다. 다시 울림은 예, 오 분 동안에 삼 회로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했으면요, 최종적으로 아래에 예, 저장을 터치하면은 완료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 이처럼 예, 알람음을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예, 아주 특히 아침에 일어날 경우에 예, 잠 깨우기가 아주 힘드는데요. 기분 좋게 잠을 깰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이용하면은 아주 생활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시계 알람에서 알람음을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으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을 누르시면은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